반갑습니다. 공간정리. 야, 엄마 일하잖아. 공간정리인 대표 김희연입니다. <laughs> 어, 그냥 가래요? 가볼게요. 자, 이 시간에는 어, 후라이팬 정리랙 알려드릴게요. 자, 요거는 고민하지 말고 찾아보지도 말고 다이소도 가지 말고 한샘 거 사시면 돼요. 이것저것 고민 말고 한샘 거 쓰십시오 라고 말씀드릴게요. 써본 중 가장 좋고요. 컨설팅에서 요것저것 쓰지만 얘만큼은 요 아이를 고집하는 아이입니다. 어, 확장형 후라이팬 정리랙이라고 요건 품번 없이 찾아보시면 충분히 찾으실 수 있어요. 자, 후라이팬 정리랙이니까 당연히 싱크대 하부장으로 들어갑니다. 하부장으로 들어가고요. 꺼내보면 구성품이 요렇게 들어있고요. 고무 패킹, 예, 흠집 나지 말라고 고무 패킹 있으니까 밑에 해서 쓰시면 되고요. 첫 시간에 알려드렸던 밥그릇, 국그릇, 접시 어, 위아래로 확장형 했던 것처럼 이, 아이, 이 아이도 확장형이란 이름이 붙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확장이 돼요. 내가 후라이팬이 적으면 적은 대로, 많으면 많은 대로 확장하셔서 쓰시면 되고, 요 아이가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요 아이가 이렇게 구분을 하는 어, 칸막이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심화 과정 또 들어갈게요. 이렇게 또 빠져요. 어머, 이거 빠뜨리고 나서 어떡하지? 놀라지 마세요. 자, 우리가 핸드폰에 걸고 받고밖에 못하는데 그 아이가 기능이 엄청 많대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빠졌어요 하시면 싱크대 하부장이 나는 폭이 좁아요 하시면 요거를 칸막이가, 그러니까 이렇게 선반이 위아래로 항상 있잖아요. 위아래로 놓으셔서 후라이팬을 이 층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. 하부장이 넓어요 하시면 요렇게 연결하셔서 넓게 사용하시면 되는 아이예요. 자, 나는 후라이팬 정리를 위로 하는 거 쓰고 있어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걸 사볼까 이 아이를 사볼까 고민하셨던 경우도 있는데, 저희가 활용해 본 결과는 옆으로 눕는 게 안정감이 있어요. 위로 하는 아이들은 고정이 되면 튼튼하지만 또 뭐 이렇게 칸수를 이렇게 조절하는 아이는 또 헐거워서 후라이팬을 뺄 때 하나를 잡고 두 손을 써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높이가 안 맞아서 그 선반을 떼버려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공간 활용 면에서는 옆으로 눕는 아이가, 그리고 공간 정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세로 수납을 할 수 있는 요 후라이팬 정리랙이 가장 좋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후라이팬 정리랙은 한샘으로 가세요. 지금까지 한 평 더 넓어지는 정리의 마법이었습니다.